저 43번.
아, 3번? 네. 봐봐. 사코 법칙 알 거고, 니네 내각의 이등분선 성질도 알 거고. 그래, 안 그래? 준 게요. 반지름의 길이가 루트 3인 거고, 이게 60도고, 그쵸? 각이등분선이고, 하나 준 거는 여기 BD의 길이를 1로 밖에 준 게 없죠. 맞아요? 그래서 ABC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거든요. 그래, 안 그래? 그지? 근데 반지름 길이가 있고요. 그러면 반지름 길이 알면 우리 AB는 구할 수 있지 않나? AB 길이 뭐 나와요? 얘 구하시면? 어? 아니, 지금 그 여기 AB 길이가 2R 곱하기 사인 세타니까 이거 2루트 3 곱하기 사인 60 하면은 2분의 루트 3 되는 거 맞아요? 그럼 얘는 3이네 3. 3 되는 거 맞죠? 여기 AB가 여기 3이야 3. 그치? 근데 둘레 길이를 구할 건데 젠장 아는 게 없고 쓸 수 있는 게 없어요. 맞아? 근데 우리 안 써먹은 게 내각의 이등분선이잖아. 그죠? 그러면 그 우리 뭐 할 거냐면 AB 대 AC는 BD 대 CD잖아. 그래서 안 보이면요. 요만큼 길이를 A라고 하고 B라고 하면 봐봐. 뭐가 나오냐면 봐봐. 이게 쓰면은 뭐 3대 A가 이게 1대 B가 되는 거 맞죠? 3대 A가 1대 B잖아요. 맞아? 그럼 어차피 이거 쓰면은 봐봐. 요게 하면 이거 A 값이 3배의 B가 되는 거 맞아요? 그쵸? 그러면은 문자 통일하면 그냥 요 A 대신에 3B 집어넣으면 되는 거 맞고, 그럼 이거 끝났어 이제. 여기 왜냐면 여기 각도 알고 문자 하나니까 전체 뭐에서 그 코사인 법칙 하면 B 값은 나올 거 아니에요. 그러면 둘레 길이 구할 수 있잖아요. 무슨 말인지 알죠? 돼요? 네.